우리나라 최고의 관광지죠. 해운대인데 이게 유월 이십이일 날, 지난달 유월 이십이일 날 뭐 개장을 했습니다. 저는 지금 어, 개장 전에 찍은 사진이라서 별로 뭐 사람은 없지만 아마 지금쯤 뭐 이렇게 돼 있으려나요? 뭐 바글바글 모래사장이 안 보여. 예, 사람이 가득 차가지고. 네, 뭐 이런 어마어마한 관광지죠. 사람 되게 많이 모이는, 이런 사람 많이 모이는 해운대에 엄청난 볼거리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. 네, 요거죠. 그랜드 조선 부산 호텔인데, 뭐 호텔 선전하는 게 아니고 요 부분 있죠. 여기, 여기, 여기 측면에 이렇게 살짝 지금 옆에서 보이는 이 전광판, 예, 이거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. 이 호텔 측면에 붙은 이 광고판인데 이게 유월 이십일 날 운영을 새로 시작을 했어요. 지난달 유월 이십일. 가로가 이십오 미터, 여기서부터 이렇게 살짝 꺾어졌어요. 이렇게 그래서 가로가 이십오 미터, 세로가 삼십일 미터. 굉장히 큰 거죠. 쓰리디 anamorphic 기술, 그러니까 막 뭐 사자가 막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 같고 막 고래가 춤추고 그러면서 화면 밖으로 막 나오는 것 같은 입체감 넘치는 이게 이제 쓰리디 anamorphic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얘가 바로 그 화면입니다. 이 쓰리디 anamorphic이 되려면 이게 이렇게 약간 코너로 꺾여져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꺾여져 있는 상태 그쪽 측면에서 그 어떤 그 특정한 포인트에서 봐야 더 막 입체감이 확연히 두드러지게 보이는 뭐 이런 기술인데, 얘도 그래서 이렇게 코너에 꺾여져 있는 화면으로 만들어 놓은 이 광고판입니다. 이거 설치하면서 무려 해운대 바다 조망을 포기를 했어요. 지금 이렇게 생긴 커튼월로 바깥이 다 보였을 텐데, 이 면이 여기서부터 이 면이 다 그렇게 보였을 텐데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막혀져 있는 거죠. 이걸 이제 바깥에서 좀 보면 이렇게, 예전에는 이렇게 뻥 뚫려져 있는 이 빨간색 점선 안에 이 부분이었어요. 이 부분이 이제 바다 조망, 해운대 바다 조망이 가능했던 그런 호텔이었었는데, 여기에 이렇게 광고판을 설치를 해 놓은 거죠. 바다 조망을 포기하면서까지. 그래서 여기 이 층에 보면 여기가 이 스타벅스거든요. 이 부분이. 여기를 한번 직접 올라가 봤습니다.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보여요. 진짜 실제로 이 부분은 바다가 보이잖아요. 이게 해운대 바닷가인데 여기 이렇게 뻥 뚫려서 다 보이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다 바다 조망이 가능한 이런 건물이었었던 거예요. 근데 이걸 포기하고 광고판을 달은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사람들도 보면 요 바닷가 앞에 이렇게 모여져 있어. 근데 요 사람도 여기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아무도 없어. 예, 이쪽부터 여기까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 바닷가였으면, 바다가 보였으면 막 저기만 그냥 집중적으로 앉았을 텐데, 실제로 이렇게 벽으로 막히니까 별로 그렇게 해운대 앞에 있는 조망이 뛰어난 그런 카페로서 역할은 못하는 거야. 아무튼 무려 해운대 view를 포기하면서까지 광고판을 단 이유가 뭐냐? 이거죠. 건축물의 수익 구조가 아, 완전히 바뀝니다.
예를 들어서 삼성동의 코엑스 에스엠타운 전광판 요거, 여기도 이렇게 물론 코너로 이렇게 꺾여져 있어 갖고 입체감이 훨씬 더할 수 있는 광고판으로 만들어 놨는데 월 육천만 원이에요. 십팔 년도 기준으로 이십오 년도는 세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월 일억 팔천 광고비로만. 연말에 신세계 백화점 앞에 가보셨죠? 사람이 요즘은 일로 다 가잖아요. 이쁜 거 이거 보러. 디지털 옥외 광고에 열광하는 이유 딱 나오잖아요. 광화문 코리아나 호텔이에요. 여기는 멀리서도 쫙 보이는 이런 위치에 저렇게 광고판 달아놨죠. 이렇게 광고물을 새로 설치할 수 있었던 이유가 옥외 광고물 자유 표시 구역이라고 하는 그동안의 규제를 해제해 줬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. 비수도권에서는 최초로 해운대 시행을 하게 된 거죠. 그동안 그러니까 야, 도시 미관을 좀 해치네, 교통도 방해할 수 있어, 빛공해 이거 막 밤에 막 그 비치고 그러면은 거기, 거기 주변에 이거 빛공해 때문에 피곤하잖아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못하도록 제한을 뒀었는데 이제는 이런 제한을 좀 풀어준 거죠. 그러니까 디지털 옥외 광고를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. 한국판 타임스퀘어를 지원해주고 있는 거죠. 해운대 그랜드 조선 여기는 조금 더 특별합니다. 이런 광고판 밑에 여기 광고판이 있고 이 밑에 공연장이 한꺼번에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저기에 이목이 다 집중이 되면서 그 밑에서 공연이 펼쳐질 적에 이 전광판하고 공연장하고 이렇게 함께 좀 뭔가 시너지 효과를 좀 낼 수 있는 지역의 랜드마크로서의 역할을 좀 하고자 하는 거죠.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 이렇게 꽤 넓어요. 평상시엔 이렇게 카페처럼 쓰고 있다가 공연이 있을 땐 여기가 야외 무대로 바뀌는 거죠. 그러면서 또 하나, 아, 기가 막히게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광고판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. 여기 그랜드 조선 호텔이고 요 광고판에서 제일 많이 보는 위치가 여기일 거 아니에요. 여기 횡단보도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오골오골 막 기다리고 있다고. 오골오골 기다리고 있으면서 광고판 딱 봤을 때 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이 주변의 스피커를 함께 연동을 시켜놨어요. 그래서 사람이 신호 기다리면서 광고판 쳐다볼 때 스피커에서 들려오는 그 소리와 함께 몰입감을 증대시켜 놓은 거죠. 와, 아이디어 좋더라고요. 눈으로는 저 영상 보면서 소리도 같이 들으라고 스피커는 이쪽 편에 설치를 해놨어요. 지금 나오는 이 음향이 이쪽 가로등의 보행자 키노피에 설치한 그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를 그대로 수음한 거거든요. 또 하나, 도로가 이렇게 살짝 휘어져 있거든요. 멀리서 봐도 짠! 그대로 보이잖아. 예, 가까이 가면 갈수록 가운데에 그냥 정통으로 딱 보여. 휘어진 도로에 최적의 위치에 포인트를 잡아서 거기를 광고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지자체에서도 앞으로 굉장히 확대할 계획이더라고요. 지금 여기가 해운대 구역사입니다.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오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랜드 조선 호텔 여기, 예, 요 위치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오는 이 거리, 여기에 미디어 폴도 설치를 할 거고 미디어 큐브는 여기다가 놓을 거고 각종 특별한 시설들을 앞으로 점점 더 확대할 계획인 거예요. 그러니까 뭡니까? 좀 이 거리 자체를 특별한 거리로 조성을 해서 지역 경제를 좀 활성화시키겠다. 이게 방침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임대료 비싼 건물이 가치 있는 건물로 여겨지잖아요. 근데 앞으로는 그게 아닐 수도 있어. 야, 거기 광고판 잘 보여? 이게 가치 있는 건물을 나타내는 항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올여름 해운대 한번 꼭 가보십시오. 끝.